자, 아까도 시도해봤지만 이 상추란 걸 한번 또 더 먹어볼까? 아유, 얘는 맛이 없으니까 저기 있는 거 이걸 먹으면 좀 맛이 괜찮을지도 몰라. 그래, 그래. 아유, 좀 머네. 그냥 아까, 아, 이거 진짜 맛 없었어. 그래, 멀더라도 좀 저거 갖다가 먹어보자. 이건 좀 괜찮을지도 몰라. 자, 이렇게 뜯는 거지. 이 아저씨 아줌마들이 내가 뜯어도 말리지 않는 걸로 봐선 괜찮은 것 같아. 알았어. 저 아무튼 자, 이거를, 아유, 아까 거는 좀 맛이 좀 그랬는데, 요번 건 좀 괜찮을지도 모르니까 한번. 왜 이렇게 안 집어져? 그래, 먹어보자 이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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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래서 나를 못 먹, 아유, 안 말렸구만. 에이구, 이 사람들 진짜. 에이, 참, 몹쓸 사람들이네. 에이.